고대 이스라엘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 수수께끼에 쌓인 유물 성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신성한 유물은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끊임없는 연구와 탐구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성궤는 구약성서에 등장하는 나무와 금으로 만들어진 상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방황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물로 여겨졌죠. 성궤 안에는 십계명이 새겨진 두 개의 돌판, 만나, 그리고 아론의 지팡이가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25장에 따르면 성궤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졌으며 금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상자 윗면에는 두 천사가 마주보는 모습이 조각되어 있었으며 이 천사들은 하나님의 보좌를 상징했습니다. 길이는 약 1.3m, 폭과 높이는 각각 0.8m 정도였다고 전해집니다. 이 치수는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녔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성궤는 단순히 종교적인 상징을 넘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강력한 힘을 부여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전쟁 시에는 승리를 가져다주는 신성한 무기로 재앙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수호신으로 숭배받았죠. 성경에는 성궤를 앞세운 이스라엘 군대가 승리하는 이야기가 자주 등장하며 이는 성궤가 단순히 종교적인 물건이 아닌 실질적인 힘을 지닌 존재로 인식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힘만큼이나 위험한 존재이기도 했습니다. 성궤를 함부로 만지거나 부정한 자가 접근하면 죽음에 이르렀다는 기록이 성경에 남아 있습니다. 이는 성궤가 지닌 신성함과 그 힘에 대한 경외심을 동시에 느끼게 합니다. 성궤의 행방은 수천 년 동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면서 성궤 역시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성궤가 바빌론으로 약탈당했다는 기록이 있지만 그 이후의 행적은 여전히 불분명합니다. 몇몇 학자들은 에티오피아의 악숨에 있는 성마리아 시온 교회에 성궤가 보관되어 있다고 주장하지만 그 진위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주장은 에티오피아 정교회의 전통과 관련이 있으며 성궤가 에티오피아로 옮겨졌다는 설을 뒷받침합니다. 또한 성궤가 지하에 숨겨져 있다거나 다른 장소로 옮겨졌다는 설도 존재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추측들은 성궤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과 궁금증을 반영합니다. 성궤는 고고학, 역사학, 종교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탐사 시도가 있었지만 아직까지 성궤의 정확한 위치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성궤에 얽힌 수많은 이야기들은 여전히 우리를 매료시키며 잃어버린 성궤를 찾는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성궤는 단순한 유물이 아닌 고대 이스라엘의 역사와 신앙, 그리고 인간의 탐구 정신을 보여주는 영원한 수수께끼입니다.